안녕하세요, 디야TV 디아입니다. 세력전이 시작한다고 합니다. 자, 긴장도 되고 기대도 되고 여러가지 마음이 교차를 하고 있는데요. 지금 현재 저희는 부족원이 꽉 차서 사십사 분이나 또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. 보자 보자. 팔 초, 칠 초, 육 초, 오 초, 사 초, 삼 초, 이 초, 일 초 시작됩니다. 바로 진행되는 게 아니고요, 매칭 시간까지 십 분이라는 시간이 또 있네요. 아, 놀래라. 아, 저는 또 카운트까지 했는데 또 매칭 시간이 이렇게 남아있으면 사람 좀 무안하죠? 자, 십 분 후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리! 전투 준비합니다. 가봅시다. 자, 준비 단계입니다. 아, 이런 식으로 생겼구나. 현재 정예팀이 있고요. 오, 많다. 방어팀이 엄청 많네. 아, 여기서 또 채팅을 할 수 있어요. 저희들끼리. 부족 채팅. 정예팟으로 들어가실 분들 서둘러 주시고요. 딜러 팟은 위쪽으로 올라가 주세요. 자, 돌격조가 있고요. 자, 돌격조 한번 봅시다. 맞아, 이분들은 돌격조로 들어가는 게 맞죠. 두 분이 합쳐서 사십팔만이니까 평균이 이십사만이란 소리고요. 자, 이쪽은 보면 사만 칠천, 여기는 방어 쪽이고 삼만 팔천. 아, 그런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. 되게 긴장감 있게 시작을 했는데 또 시간이 사십칠 시간이 남았어요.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좋다고 해야 될지 나쁘다고 해야 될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왜냐면 오늘 바로 실시간으로 들어오신 분들이 계시고 또 만약에 못 들어오신 분이 계시잖아요. 사십칠 시간 안에 자기가 이 안에 들어갈 수 있게끔만 설정을 해놓으면은 자동으로 참여가 되는 것 같아요. 우선은요, 목요일 금요일 같은 경우는요, 수동으로 참여를 해야 된다는 소리가 이 방어와 정예와 돌격조를 자기가 직접 선택해서 파티를 만들어야 된다는 게 수동 조작이라는 소리 같았고요. 토요일날 부족간 전투가 이루어진다는 거는 그때는 수동이 아닌 자동으로 이루어진다는 것 같습니다. 바로 시작되지 않아서 긴장이 조금 풀려서 맥이 빠졌다고 표현할 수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준비 기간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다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저희 부족은 디야TV 부족과 낑깡 부족이 함께 만나게 됐네요. 자, 낑깡 부족 같은 경우는 현재 칠십구 명이고요. 하나 의문점이 뭐냐면요, 저희가 파티를 이루어서 할 때는 돌격이라고 해서 무조건 돌격 유저만 들어가는지, 아무리 돌격조라고 해도 법사, 공격, 방어 이렇게 황금조합이 들어가서 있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요. 이 부분 조금 파티원들과 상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요. 우선은요, 영상 여기에서 한번 마무리하고요. 저는 부족원과 조금 더 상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모레 토요일날 정식으로 시작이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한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빠이염.